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예, 오늘은 강화된 벙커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이벤트 시작 전에 여기 보시면 강화된 시설, 여기 근처로 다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희 동맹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동맹 리더님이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그 배낭에 아이템 있죠? 위치 이동 아이템. 위치 이동 아이템을 이용해 갖고 지금 이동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잠시 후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갔죠? 랠리 걸렸죠? 랠리로 계속 이렇게 공격을 하면 됩니다. 지금 워길드하고 붙은 것 같은데요. 요새 점령했습니다. 병력은 꽉 차서 더 보낼 순 없죠? 그래도 요새 처음에 참가해갖고 보상받았네요.
보상 한번 볼까요? 예, 전투 매뉴얼에다가 예, 많이 받았습니다. 훈련 스피드업 20개, 치료 스피드업 20개, 많이 받았네요. 그 다음에 이 통제권 한 거, 바이오캠 100개, 건설 스피드업 5분짜리 180개, 예, 보상이 상당하네요.
누가 괜찮은 좀비 킬러일까?
오, 52억 성공했습니다. 55억. 강화된 벙커 보상으로 영웅 55억 성공했습니다.
이리 온. 누가 괜찮은 좀비
특수훈련, 예, 이제 55로 깔맞춤 했죠. 55, 55, 55. 그래서 이제 특수훈련 받은 다른 영웅들도 다 55.